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눈높이에 맞게 설명하는 박사무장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이번에는 보존 처분을 언제 해야 하는지에 대해 설명할 거라 했었는데, 눈높이 사무장임을 자처하는 제가 아주 기초적인 설명을 빼먹고 갈 수는 없겠다 싶어서 살짝 새치기 하여 기초 설명에 대한 영상을 먼저 올리겠습니다. 설명을 시작하기 전에 가압류는 돈과 관련된 것이고 가처분은 부동산, 토지 이런 물건과 관련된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고, 네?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달라고요? 에이, 그건 그냥 외우세요. 가압류는 뭐? 돈, 가처분은 물건. 돈과 물건의 차이, 이것 말고는 가압류, 가처분은 둘 다 보존처분으로서 둘 다 똑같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크게 틀리지 않고, 가압류를 먼저 설명드리는 게 이해가 빠르겠다 싶어 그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압류, 가처분 같은 보존처분의 기초 개념을 이해하려면 먼저 이것부터 이해합니다. 이게 뭐냐? 법원은 돈을 받아주는 곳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어? 채무자가 돈을 안 갚으면 법원에 소송을 제기해서 돈을 받아내야 되는데, 그럼 법원이 돈을 받아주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법원에서는 돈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것을 확인해 주는 것까지만 역할을 합니다. 돈을 실제로 받는 것은 집행계 또는 집행법원의 집행 절차를 통해서 받게 되는 겁니다. 법원이 돈을 받을 수 있다는 권리를 확인해 준 게 바로 판결문이고, 그 판결문을 가지고 채권을 압류하다든가 유체동산이나 부동산 같은 것을 경매에 붙이는 게, 그게 바로 집행 절차인 겁니다. 이와 같이 집행 절차를 통해서 돈을 실제로 받는 건데, 여기서 너무나도 당연한 사실, 판결문이 없으면 집행 절차를 받아주지 않는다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시죠? 그런데 돈을 실제로 받게 되는 집행 절차에서 채무자 앞으로 되어 있는 재산이 없으면 돈을 받을 수 없게 됩니다. 어? 강제집행 아니야? 네, 집행 절차는 강제집행이 맞긴 합니다. 채무자가 돈을 안 갚으려고 해도 공권력을 통해서 강제로 집행을 하기는 하는데, 채무자를 때리거나 채무자를 잡아 가두는 강제력은 사용하지 않고 채무자의 재산을 강제로 뺐다시피 해서 그걸 처분한 돈을 받아주는 겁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답이 보이시나요? 집행 절차를 시작하기도 전에 채무자가 재산을 다 처분해버려서 알거지가 되어 있는 상태라면 집행 절차를 통해서도 돈을 받을 수 없게 되니까 빨리 판결을 받아서 집행 절차를 시작해야 되겠죠. 그런데 판결 절차는 빨라야 육 개월에서 길어지면 이, 삼 년도 넘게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그 사이에 채무자가 재산을 빼돌릴 시간은 차고도 넘쳐나는 거죠. 자칫 잘못하면 많은 시간과 노력과 비용을 들여서 판결문을 받아놨는데 닭 쫓던 개가 지붕 쳐다보는 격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가압류는 통상 십 일 정도면 완결이 가능하고, 또 가압류는 채무자의 재산을 묶어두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소송이 길어지더라도 그 긴 기간 동안 채무자의 재산을 처분하지 못하게 해둔다. 일단 이렇게 이해하세요. 제가 가압류는 채무자의 재산을 묶어둔다고 말했죠. 재산을 묶어둔다는 것은 채무자도 그 재산을 마음대로 처분할 수 없지만 채권자도 그 묶어둔 재산에 통해서 재산을 통해서 직접 돈을 받을 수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해결되는 가압류로 일단 재산을 묶어두고, 그 다음에 긴 시간을 요하는 소송을 통해서 판결문을 받은 다음에 이 판결문을 가지고 오래전에 가압류로 묶어둔 그 재산에 강제집행을 통해서 바로 돈을 받아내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제 가압류가 무엇인지, 가압류가 어떤 역할을 하는 건지 확실하게 이해가 되셨겠죠. 그리고 가압류에 대한 설명에서 돈을 물건으로만 바꾸면 가처분에 대한 설명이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크게 틀리지 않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눈높이에 제대로 맞춰드린 거라고 저는 강력하게 믿습니다.